여러분, 쓰레기를 주워보니 어땠습니까?
왜 함부로 버릴까? 이렇게 탓하기보다는 제가 줍는 게 더 쉽다고 생각했습니다. 줍고 나니까 기분도 상쾌하고 마음도 뿌듯하고 매주 수요일 한 번씩 공원을 돌면서 쓰레기를 줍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저희 시골길이라서 지나가는 길목에 쓰레기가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습니다. 처음에 나설 때는 되게 쑥스러웠는데요. 또 실천을 해보니까 마음은 좋습니다.
그런데 내가 지켜보니까 너무 대충 줍는 것 같은데.
원래 이렇게 줍는 가벼운 마음으로 주워야 매일 주울 수 있는 거예요. 뭘 잘 모르시네. 줍기는 초보신가 봐요?
네, 저는 평상시 산을 좋아해서 시간 나면 지인이랑 산에 자주 가거든요. 오늘 또 지인이랑 동학사에 갔었는데 산행을 하다 보니까 빈 페트병이나 쓰레기가 많은 거예요. 보는 순간 화가 나기도 하고 각자 자기가 가지고 온 물건을 잘 챙겨가면 되는데 산에다 버리고 가니 화가 납니다.
그동안 생각으로만 했었던 거를 직접 실천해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아들이랑 같이 돌고 있습니다. 꾸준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마음은 편안합니다.
예전에는 왜 이렇게 추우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버릴까 그런 어떤 마음과 약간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은 주워보니까 그냥 담담하게 주워졌어요. 앞으로 다시 다음에 또 주웠을 때는 또 어떤 마음이 드는지 잘 지켜보겠습니다.
처음에는 야, 오늘도 착한 일을 한번 해보자 뭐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, 저기도 쓰레기가 있구나, 아이고, 이런 생각으로 그냥 줍는 것 같아요. 줍는다는 생각이 없을 때까지 <laughs> 계속 줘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더운 날이라 그랬는지 주우면서 조금 피고 정리 조금만 핀 사람이 잘 해줘도 지저분해지지 않을 텐데 하는 분별심이 올라왔지만, 처음에는 분별심으로 시작했지만 그래도 제가 주운 자리가 깨끗해지는 걸 보면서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.